있느냐? 내가 우리 미스김님을 사랑하는 만큼 크게 일어나면서 미스김 외치는데 일어나셔도 좋고요. 또 내 몸을 미스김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이 사회자나 우리 미스김님 눈에 잘 띄는 분에게 정답 맞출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미김 해야죠, 스미김.
스미김. 자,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조용 잘 들어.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우리 미스김님의 혈액형은?
뭐야?
누구죠? 누구, 누구?
덕칠마이님.
뭐야? 아닙니다.
아니, 우리 뭐라고 하기로 했죠? 미스김 하기로 했죠? 자, 다시 손 내리시고.
다시 한번, 다시.
자, 하나, 둘. 하나, 아니, 아니. 자, 손 드세요. 미스김 하면 손 드세요. 자, 하나, 둘, 셋. 저랑 가위바위보 하셔야겠다. 이기셔야 돼요.
가위바위보!
나 이겼어요.
자, 주먹만 담고 앉으세요. 주먹만 담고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 남고 앉습니다. 가위만 남습니다. 가위만. 가위바위보! 보자기만 일어섭니다. 보자기.
독수리님.
자, 정답은?
나의 혈액형은? 오.
A형. 정답인가요?
네.
정답!
뭐예요?
어떤
아니, 잠시만요. 우리 언니, 우리 일산 언니가 제 혈액형이 뭔지 말씀해 주신대요. 뭐라고요? 인형이요.
정답! 선물 두 개 드립니다. 두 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독수리님께 선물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인형 맞추신 일산 언니 선물 두 개 드리겠습니다. 두 개. 하나. 자, 여러분, A형은 너무나도 정답인데 정말 찐 정답은 바로 인형입니다. 인형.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두 번째 문제. 우리 미스김님은 노래자랑, 전국 노래자랑에 나가셨었는데요. 그때 연도가 언제였죠? 2023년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문제. 우리 미스김님이 전국 노래자랑에서 불렀던 첫 번째 노래는 누구? 누구?
멋진 남자.
용두사 넬레지?
정답입니다.
정답! 오! 뭐 드릴까요? 야, 우리 점퍼를 멋진 남자분에게 박수! 야, 포옹까지 따뜻하다, 따뜻해. 아니, 멋진 남자님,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야, 아니 오늘 여기 옆에 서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 선물 받을 거라 생각하셨나요?
예상 못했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네.
너무 행복하다. 오늘 잠 못 자는 거 아니에요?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잠 못 잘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해. 자, 우리 나오신 김에 우리 미스김님에게 바라보고, 바라보고, 네, 우리 바라보고 마음을 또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사실 제가 최근에 바빠서 사실 못 찾아뵀었는데 그래도 항상 마음만은 가수님을 응원하고 있고 네, 제 마음 아시죠?
좋습니다. 우리 멋진 남자분에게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야, 어떡해, 어떡해. 우리 미스김님이 또 선물로 포옹까지 해주셔서 오늘 진짜 개 탔다. 오길 잘했다. 그쵸? 진짜 오길 잘했다. 자, 와, 너무 부럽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 문제 조금 어려운 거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미스김님의 경연에 나갔던 거 다 보셨죠? 네, 어떤 노래 불렀는지 모두 아시죠? 예! 아시죠? 자, 여기 앞에 경연에 나가셨던 모습 그대로 피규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피규어. 자, 여기 의상별로 노래 제목을 5초 안에 맞출 수 있다. 야, 우리 미스김님 올해 진짜 대박 날 것 같아. 그쵸? 진짜. 아니, 어제도 액땜 하시고 오늘도 하시고 2025년은 우리 미스김님의 해야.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유, 우리 또 피규어를 준비해 주셨는데 또 그때 그 의상 그대로 준비해 주셨어요.
아니, 우리 매니저님들 보여드리려다가.
그러니까 여기 앞에다가 두시면 잘 보일 것 같습니다. 뒤돌았다, 뒤돌았다. 자, 우리 매니저님들을 향해 있는 우리 피규어들이 있는데요. 우리 포토타임 잠깐 가질까요? 포토타임. 좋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5개의 피규어가 있는데 1번 주황색 치마부터 마지막 노란색까지 나 노래 제목 5초 안에 맞출 수 있다. 누구? 자, 우리 정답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없어요?
미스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아니, 순서대로 이거.
순서대로.
<laughs> 네, 시작!
순서대로. 순서대로. 시작!
안면도님, 그냥 부르신 거죠? 자, 이거 언제? 5초 안에 맞춰야 돼요, 5초 안에.
노래 제목은
탈락! 자, 다음! 현율이 아빠님. 이거요?
처음부터 여기 노란색부터.
아니, 처음부터.
땡! 땡! 아닙니다. 자, 조금 더, 조금 더. 누구, 누구?
산동 배추님. 이거.
고장난 백시계.
네.
미스고.
네.
님이라 부르니까.
네.
눈물.
네.
공실.
와!
정답! 야! 와, 진짜 짱이다, 짱! 와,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야, 이거 어떻게 맞추셨지? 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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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축하드립니다. 야. 자, 우리 사진 한번 찍어주실까요? 야, 정말 대단합니다. 숨은 고수 중에 고수. 잠시만요. 우리 닉네임이 산동배추님, 잠시 이쪽으로 와주세요. 우리 미스김님 옆에. 우리 닉네임이 좀 특이해요. 배추 중에서도 산동배추인데 닉네임을 산동배추라고 정하신 이유가 뭔가요?
아, 제가 여기 해남 황산 산동에서 살고 있고 우리 미스김이
저희 친척 오빠예요.
배추이기 때문에.
친척 오빠인데 배추 농사를 짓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닉네임이 산동 배추입니다. 네.
야, 그래 친척 오빠셔서 그런지 정확하게 맞췄어요. 야, 그럼 우리 또 사랑하는 동생에게 오늘 생일을 맞아서 축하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생일 축하하고 항상 승승장구했으면 좋겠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다들 맞추실 수 있었는데 제가 괜히 5초라고 말해서 다들 약간 쪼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미스김님의 매력 5가지 3초 안에 말할 수 있다. 누구? 미스김님의 매력 3초.
아, 감성장인님.
장님, 자, 그럼 달려갑니다. 자, 3초 셉니다. 여러분, 3, 2, 1 외쳐주셔야 돼요.
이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땡땡 현일이 아빠님.
현일이 아빠님, 시작!
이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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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고.
좋아요.
좋아요? 정답합니까?
아, 정답입니다.
정답! 현일이 아빠님 나오세요. 야, 여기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또 이렇게 굿즈까지. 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또 이렇게 좋습니다. 우리 정말 많은 매력이 있는데 우리 현일이 아빠님께서는 이쁘고를 5번 외쳐주셨습니다. 역시 똑똑하신 분, 배우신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오늘 많은 팬분들께서 마음을 전해주셨는데요. 한번 저희가 다 함께 그 마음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쪽에 보면은 정말 우리 매니저님들께서 마음을 한껏 이제 표현해 주셨거든요. 저희가 한번 몇 개 정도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 하는데.
아, 선물 개봉.
네. 우리 미스김님께서 한번 골라주시겠어요? 어떤 걸 한번 보실지. 과연 내 거 되라, 내 거 되라. 지금 다 눈이 토끼 눈으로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이것도 선물이에요?
과연 내 거. 아, 이거를 원하시는 것 같은데.
아, 이건 줄 알고 살짝 설렐 뻔했네.
그니까. 가져도 된대요. 자, 어떤 거 골라볼까요?
그러면 우리 매니저님들이 가장 뭔가 약간 궁금하다 하는 거 뭐가 있을까요?
구땡? 구땡.
구땡이요?
야, 역시 클래스가 다릅니다.
아,
구땡. 우리 구땡 한번 앞으로 가져와 볼게요. 야, 무거워요. 야, 무거워요. 자, 또
이거?
텐디, 텐디 또, 야, 텐디.
매종, 매종, 매종.
자,
그리고
과연 다음은 작은 거 골라요.
작은 거?
작은 거.
이거?
작은 게 또 엄청날 수 있거든요. 자, 누구 어떤 거 고를까요?
하늘소리님 어디 계세요? 이거!
오, 좋습니다. 또 몇 개 고르시겠어요?
몇 개?
이제 지금 3개 골랐습니다. 3개. 7개요. 럭키 세븐.
이거?
역시 샤땡, 샤땡. 지나칠 수 없습니다. 샤땡. 좋습니다. 자, 이제 3개.
이거? 이거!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아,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이거.
야, 이거, 야.
힘내세요.
또! 네, 5개. 이제 2개 더 고르시면 됩니다. 2개.
아, 정관장.
야, 정관장. 좋다, 좋다.
네.
마지막 하나만 더 골라주세요.
이게 뭘지 궁금한데 이 둘 중에 뭘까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다.
뭘까, 뭘까?
딩동딩동 척척 하나 맞춰보세요. 빨래판.
미키! 좋습니다. 야, 미키. 야, 이것도 무거워요, 무거워. 무겁습니다. 야. 자, 그러면 저희가 다 같이 한번 개봉식을 해볼 텐데 어떤 거부터 저희가 열어볼까요? 네.
뭘까요?
뭘까요? 야, 진짜 역시 우리 미스김님이라서 클래스가. 야, 과연. 아니, 포장도 너무 예뻐.
아, 이런 거 제가 받아도 돼요? 신발 같은.
야, 뭘까? 너무 궁금해.
빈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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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신발이야.
와, 아니 고급지다. 역시 구땡이라서 고급지다. 헉, 뭐예요?
아, 와우,
어머, 역시 한톨렉 씨 포장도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와, 우리 미스김님 이 예쁜 새 신발 신고 어디든지 훨훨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야, 박수 보내주세요. 와, 너무 좋습니다.
그거 신발 신고 어디 도망가면 안 돼요.
말을 해도 어쩜 그렇게 예쁘게 하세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선물 어떤 거 한번 풀어볼까요?
캐리어.
캐리어. 야, 캐리어. 이것도 예사롭지가 않아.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캐리어.
이거 총?
이거 비밀번호 있는 거 아니죠?
없어요. 비밀번호 없어요.
와.
총 아니요, 총?
와, 이거 뭐예요? 와.
아.
그거 맞아요.
아니, 이게
그냥 들어요. 통째로. 통째로.
엄청 무거워요.
같이 들어주세요.
소중히 다뤄주세요.
와, 우리 미스 괜찮아. 멀쩡해. 와.
와, 이게
대박이다.
이거 정말 그 저희 엘프 기계라고 노래가 다 담겨 있는 그거거든요. 그래서 그 저희 쓰리랑 할 때도 키를 맞출 때 맨날 이제 그 핸드폰 어플로 하고 그랬는데, 우와, 이거 있으면은 앞으로 좋은 노래 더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취향 저격입니다.
자, 다음 선물 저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직 많아요. 텐디, 샤넬.
다음 이거 직접 포장하신 건가?
오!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러신 것 같아요.
저거 핸드크림.
핸드크림이다. 지금 온갖 추측이 난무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어머 너무 귀여워.
이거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건데. 이게 제가 이제 항상 화장을 오래 하고 있다 보니까 25살이지만 피부가 너무 늙어가고 있거든요.
어머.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콜라겐 크림을 바르는데 콜라겐 크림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취향 저격 우리 미스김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는 그 선물이었습니다.
우와. 그리고 요것을 한번 까볼게요.
샤땡, 샤땡입니다, 여러분. 샤땡. 과연.
편지가 들어있어요.
어머, 또 마음 따뜻해. 편지까지.
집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또 보면 눈물 날 수 있으니까 고이고이. 헉, 너무 예쁘다. 아, 샤넬이 하나 더 생겼어요. 포장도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뭐예요?
우와! 이거 어디서 들으셨어요? 이거 제가 진짜로 쓰고 있는 건데?
다들 모르는 게 없어.
우와! 진짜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건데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향수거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향 푹푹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샤넬 ambassador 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 샤넬 13명인데.
이건 추가가 됐는데? 아, 립스틱인 것 같아요. 오, 감사합니다.
자, 립스틱 예쁘게 바르고 또 여러분께 좋은 노래 들려드릴 겁니다. 자, 어떤 것도 열어볼까요?
건강을 항상 챙겨야 되기 때문에 우리 매니저님들이 항상 미스김 건강밖에 생각을 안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뭔지 한번 열어보세요. 사실 이걸 왜 뽑았냐면요. 여기에 이렇게 현율이 아빠 미스김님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글귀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뽑게 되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와. 여기다 편지를 쓰셔서 이걸 함부로 또 못 듣겠어요, 지금. 우리 미스김님 또 예쁘게 예쁘게 하나하나씩 확인하고 계십니다. 과연? <gasps> 와! 안에 편지까지!
파이랑 큐.
이야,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또 제가 온라인 MD를 했었기 때문에 이 정관장 화애락이 여자한테 정말 좋은 거거든요. 근데 미스김 활동하시는데 힘내라고.
우와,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이 편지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선물도 선물이지만 우리 매니저님들의 마음이 가득 담긴 이 편지가 가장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이제 두 개가 나왔어.
그래요?
네.
이건데요.
과연? 어머, 너무 예쁘다. 와.
우와!
와, 여러분 진짜 예뻐요.
우와! 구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작년 행사 영상을 보시면은 신발이 두 켤레예요. 그게 이제 제가 처음으로 우리 팬카페에 있는 돈으로 사게 된 구두 두 켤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구두를 지금도 신고 다니면서 아, 이 구두가 나를 정말 전국에 어디든지 좋은 곳으로 데려다주는 구두다 하고 너무 감사하게 지금도 아끼면서 신고 있는데 이렇게 또 구두 선물을 받게 돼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어딜 가든 사랑받는 미스김이 되겠습니다. 이 구두를 신고 감사합니다. 이 구두는 누가 주신 거예요? 궁금해서. 그래요?
금호산.
아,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해서.
그냥 찔러봤어.
저기 손 흔들고 계신 분이구나. 우담님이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배우시는.
그리고 마지막 선물.
네.
이야, 이것도 엄청난, 엄청난 우리 종이 가방에 들어있어요.
우와, 이거는 이건 누가 주신 거예요? 하필이면 이거를 골랐네.
뗄래야 뗄 수 없다.
아, 진짜.
진짜 뗄래야 뗄 수 없다.
아,
세미과자 세트. 감성장애!
감성강이님이 주신 선물 한번 열어볼게요.
네.
뜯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뭔지 모르겠네.
제가 보기엔 농협에서 기념품으로 준 것 같은데.
두 개 샀는데 누가 들어있다.
박스?
와, 이거 뭐예요?
멸치요?
애랑 김, 애랑 김.
아, 여기 써져 있다. 다이어트 하라고 너츠 브라더 하루 한 줌 견과를 또 주셨네. 다이어트 하라고.
와, 또 이거 건강을 생각해서.
네. 네, 이거 먹고 건강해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카드도 준비해 주셨어요.
카드요?
감성 장인이야.
감성강이님 거는 특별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어떡해.
오, 글씨 되게 예쁘게 쓰시네요, 생각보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우리 가수님, 님이라 부르리까를 듣고 난 후 유튜브에 미스김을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25번째 생일 너무 축하드리고 가수님의 내일을 항상 응원합니다. 당신도 나도 델롬이니까요. I love you. 감성장인. 감사합니다. 우리 감성장인님은요, 이제 뭐 영상이나 이런 걸 보시고 저의 행동을 보시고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팬한테 저렇게 행동을 해? 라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초창기부터 고생을 많이 해주신 저희 팬분이시고요. 항상 글은 따뜻하게 감성장인처럼 적는데 실제로 오면은 굉장히 마이너스 점수를 얻는 분이에요. 아까도 제가 들었어요. 시작하기 전에 우리 아나운서님 가장 크게 예뻐요 하는 거 들었거든요. 네, 항상 이러신 분이라서 저한테 항상 마이너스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나머지 선물 우리 주신 우리 매니저님들께도 감사드리고 항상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는 미스김이 되겠습니다. 선물 감사합니다.
선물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네.
지역장분들께서 우리 미스김님 활동하시면서 필요한 거 사서 쓰시라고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말 최고의 생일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정말 모든 매니저님들이 고생을 많이 하시지만 그래도 회장님 굉장히 고생 많이 하고 계시고 고모님도 굉장히 고생 많이 하고 계시고 또 제 옆에 계시는 경프로님도 굉장히 고생 많이 하시고 또 우리 매니저님들 항상 감사하고 항상 사이좋게 서로 이해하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매니저님들이 최고니까요. 맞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선물까지 확인하면서 우리 매니저님들의 마음을 한번 확인해 봤는데 오늘 정말 이렇게 좋은 날입니다. 채린절이라고 해서 3월 8일인데 혹시 우리 또 미스김님과 같이 3월에 태어나신 분 계실까요?
3월이신 분 생신.
3월생. 3월생. 오, 이렇게 많아요?
많이 계신다.
이렇게 많아요? 한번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laughs> 진짜
아, 너무 많은데?
신분증 와, 많으시구나.
3월이 굉장히 많으시네.
다 봄에 이렇게 함께하고 계신데.
잘못됐어.
혹시 지나신 분 계세요? 아, 다 뒤에시구나.
입증 건강합시다.
그렇군요. 내일 모레세요? 와.
입증 건강하게요.
정정할게요. 13월, 13월.
오늘?
13월.
13월이
너무 많은데?
자, 그러면 저희 3월이신 분들은 또 우리 다 같이 생일은 한 달 주간이잖아요. 한 달이잖아요. 그래서 다 함께 축하하려고 하고 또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보니까 와, 예상 밖이에요. 너무 많아주세요.
너무 많으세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래서 저희가 몇 분만 한번 꼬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3월 생일이신 분들 세 분만 여러분의 끼를 발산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할까요?
세 명만.
갑자기 왜 앉아? 왜 앉아? 왜 앉아? 왜 앉아? 일어나세요. 끼를 발산하실
자, 과연 어떤 3월생 분이 가장 끼가 넘치실지. 우리 <laughs> 여행님 바로 앉아보셨네.
자, 3위 안에 드시면 됩니다.
네.
자, 3위는 우리 미스김님이 뽑아주실 거고요. 자, 그러면 끼 발산하실 준비 되셨나요?
가자!
발산 준비 되셨나요?
가자!
자, 그럼 오늘의 3월생 누가 과연 뽑힐지 음악 주세요. 누구? 누가 제일 좋아?
아직 부족해요. 더 신나게.
아직 부족해.
박수기
바람쟁이님 1등. 한 명 더, 한 명.
써니님 3등! 3등까지 됐습니다. 아이고,
여기까지. 야, 좋습니다. 자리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4위까지 나왔는데요.
4위까지 4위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안 된대요. 아유, 조금 더 빨리 하셨어야지. 아쉽네. 아이고, 아쉬워, 아쉬워. 자, 우리 세 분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자동으로 나가네?
자동으로 그냥 쫄로 가.
가운데로. 자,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세 분이 이렇게 뽑혔는데, 그러면 우리 세 분에게 기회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 분 혹시 오늘의 생일은 또 저희가 소원을 비는데요. 우리 미스김님과 혹시 함께 오늘 하고 싶은 소원이 있을까요? 이건 미스김님과 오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거.
뽀뽀!
아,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면 혹시 선물이 많으면 그냥, 왜냐면 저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하시는 게 굉장한 도전이고 아무나 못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너무 대단하셔서 세 분 다 드리는 건 어떤지.
너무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 또 3월이 생일이신 분들이 계시니까 우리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월의 생일을 축하해 이렇게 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3월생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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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3월생분들이 계시지만 또 우리 댄스 경연에서 3등 하신 한 분 한 분 저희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 와서 어필하고 계시는데, 어필하고 계시네요. 네. 좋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저희 다 같이 한번 3월생분들과 장기자랑 해봤는데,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우리 여러분들의 숨어있는 끼를 발산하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생일을 축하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장기자랑을 신청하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분 한 분 모셔볼까 하는데, 우리 장기자랑에서 몇 등까지 선물 있나요? 3등까지? 4등까지?
제가 4등 했으니까 4등까지 하시죠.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총 9분이 신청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더 땀이 나기 전에 사진을 한번, 우리 단체 사진을 안 찍었거든요.
좋습니다.
네. 단체 사진 찍을까요? 네. 그럼 이거를 상을 돌려서
이렇게 네.
돌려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사진 찍자.
자, 저희 미스김님과 우리 매니저님들.